민중기 특별검사팀이 김건희 여사 관련 의혹 수사와 관련해 집사 게이트 사건의 핵심 인물인 조현상 HS효성 부회장의 소환 조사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특검팀은 당초 이십일일 오전 열 시 조 부회장을 소환해 조사할 예정이었으나 조 부회장이 해외 출장 일정을 이유로 불출석했는데요. 특검팀은 조 부회장이 이십이일로 조사 일정을 변경하기로 했으나 현재까지 명확한 귀국 및 출석 일자를 밝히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HS효성 관계자는 알파경제에 조 부회장이 ABAC 의장으로서 해외에서 삼 차 회의를 주관하느라 소환 일정 조정이 불가피했다면서 향후 조사에는 성실히 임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. 특검팀은 아이엠에스 모빌리티가 김 여사 집사로 불리는 김모 씨를 통해 대기업들로부터 대가성 투자를 유치했다는 의혹을 수사 중입니다. HS효성 및 계열사는 아이엠에스에 삼십오억 원을 투자한 것으로 알려졌으며, 특검팀은 HS효성 측의 투자가 경영진의 계열사 신고 누락 등 비리 폭로 등과 맞물려 대가성인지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한편 특검은 아이엠에스 모빌리티에 투자한 기업 대표들을 차례로 소환해 조사하고 있으며 이십일일에는 류긍선 카카오 모빌리티 대표를 소환 조사했습니다. 카카오 모빌리티는 아이엠에스 투자 수개월 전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택시 플랫폼 카카오티의 배차 알고리즘 조작 혐의로 과징금을 부과받은 바 있습니다. 특검은 이와 관련해 투자의 대가성이 있었는지 조사할 방침입니다.